자, 안녕하세요. 오늘 좀 멀리 나왔습니다. 어디냐 하면은 전남 구례군 산동면에 있는 현천마을이라 하는 곳인데요. 여기도 보면은 산수유가 유명한 곳이죠. 오늘 저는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와봤는데 아직까지 그 산수유 꽃은 만개가 안 되어 있고 이제 조금씩 노란색을 띠는 것 같습니다. 자, 마을을 한번 둘러보고요. 나중에 그 창원의 신종식 선생하고 그 일행들하고 합류를 해가지고 그림을 한 점 할 건데요. 제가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마을을 한번 둘러볼게요. 자, 이렇게 저수지가, 조그마한 저수지가 있고요. 저쪽에 정자가 있고, 아직까지 예쁜 집이 있네. 그래도 여기도 개발은 좀 됐는데 조금 덜 타고요. 그래도 운치가 좀 있습니다. 원래는 자연 그대로가 있는 게 참 좋은데 뭐 사람 살기 편하라고 개발을 하긴 하는데, 그림 그리는 저로서는 좀 개발이 조금 <laughs> 불만스럽습니다만은 어쩌겠습니까? 사람 사는 동네니까 편리하게 살아야 되죠. 그죠? 이제 요 매화꽃은 이제 보니까 요렇게 이제 곧 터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피질 않았네요. 자, 한 일주일 후면은 만개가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시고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보자. 산수유가 만개하면 참 이쁠 것 같은 동네네요. 그죠?
자, 저쪽에 지리산, 아마 저쪽에가 노고단 같은데 노고단 쪽에는 눈이 와 있습니다. 산 정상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눈이 와 있는 것 같은데, 내일쯤 뭐 여기도 눈이 온다 하니까 오겠죠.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은 오늘이니까 오늘만 눈 안 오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보시죠. 이렇게 마을은 좀 작은데 산수꽃이 있으니까 참 이쁘네요. 그죠? 아이고, 요새 보기 드문 함석집이 있습니다. 집은 아니고 창고 같은데요. 아, 이런 것도 참 정겹네. 그죠? 돌담도 많고, 아, 여기는 계곡이네요. 계곡에도 산수유가 피가 있고, 계곡 한번 봅시다. 이야, 자, 이 정겨운 집이 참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뭐 이게 있습니다. 김종민이하고 은지원 세컨 하우스라 하는데, 아, 이어서 뭐 할까요? 세컨 하우스. 아하. 자, 여기도 돌담길이 많습니다. 참 이쁘네. 그죠? 이거는 영춘화 같은데, 오, 참 영춘화 참 이쁘게 피네요. 그죠? 아따, 여기도 멋있다. 아, 산수유만 활짝 폈으면 참 이쁜 데인데 참 좋습니다. 말 구경하는 것도 참 재밌네요. 아, 돌담길, 돌아가는 돌담길도 있고요.
이제 마을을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주차를 해 놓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을 동네도 이게 돌을 많이 쌓아가지고 돌담길이 참 정겨워요. 아, 이런 거 보면은 참 전원생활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아이고, 무엇이 이리저리 걸리는 게 많아 가지고 <laughs> 좀 그런데, 그죠? 언젠가는 뭐 저도 전원생활 하겠죠.
자리 말씀하세요. 제가 비켜드릴게요.
아니, 그래도 그때는 신종식 그림 그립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래서 뭔가 이미 아름답게 갖춰진 자연을 재현해내면서도 얼핏 뭔가 구조를 재구성하여 그만의 방식으로 자연을 재해석.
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 현천마을에서 그림을 그리려고 마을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근데 구도가 좋은 데는 문이 잠겨 가지고 들어가지를 못하고요. 오늘은 저는 여기서 하고, 저 신종식 쌤이나 도종환 쌤, 박인호 쌤은 저 밑에서 자리를 잡았거든요. 일단은 뭐 오늘은 여기서 한번 그려볼까 싶습니다. 지금 아까 오전에는 비도 오고 구름도 끼고 했는데 지금은 햇빛이 납니다. 오늘 날씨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한 점 그리겠습니다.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아, 다 바람이 많이 부네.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
화가 그림 그린다.
<laughs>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 예.
아이, 오란 안 출연나니까.
조금 한 30분 늦게 오시면 조금 그래도 그림이 나올 겁니다.
아, 그래, 이따 와볼게요.
예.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요 산수유 꽃이 들어가기 전에 요 집부터 완성을 해 놓고 나중에 산수유 들어갈 거거든요.
손을 잡아줘.
아니, 그게 아니고 전 과정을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게 중요한 부분에서는 촬영 그대로 하는데 나머지는 뭐 조금 빼먹어도 되겠죠.
이래면 또 오세요.
네. 오늘 주차도 책임지시고 아이고 그림에 관심도 가지신 그 구례 군청 직원분인데요. 오늘 제 유튜브도 구독해 주셨습니다. 좀 이따가 교대해야 되기 때문에 제 작품을 끝까지 못 봐서 안타깝다고 유튜브로 보겠다고 가셨습니다.
잘 맞아서
됐어. 이 정도에서 이제 꽃을 그려야 되는데, 꽃을 우선 가지부터 그려놓고요. 꽃도 따라 들어가야 되겠죠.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손을 잡아줘, 꼭 끌어안아줘. 내가 더 세게 널 끌어안을게. 네가
어느 부분에 들어가야 되겠노? 여기도 좀 들어가고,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손을 잡아줘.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들.
자, 꽃을 엮기 전에 뭔가 부족한 게 있나 없나 좀 더 살펴보고요. 담장도 조금 빛이 따라가 조금 변합니다.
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
자, 중간에 밑에 계신 분들 진도가 어디까지 갔는가 나왔습니다. 요 옆에 청주 도종환 선생님, 그리고 요 앞에는 신종식 선생님 라이브 하고 계시네요. 조용히 해야 되겠습니다. 박인옥 선생님은 어디 가셨네? 열심히 하이소. 갑니다.
너의 맘도 알 것 같아. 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맘을 들킬 것 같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아이고, 오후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안 그래도 이 산간 지역이다 보니까 바람이 부니까 아이, 날씨가 창원의 한겨울 같네요. 여기도 저녁쯤이면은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던데, 아이고야, 3월 중순인데도 눈이 온다니까 참 올해는 유난히 날씨가 변덕스럽습니다. 자, 저도 비가 온다니까, 눈이 온다니까 날씨도 춥고 갈 길을 멀고 그래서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만 터치하고요. 마쳐야죠. 자, 봄이니까 좀 파릇파릇한 느낌도 좀 주고요. 아, 보자.
오, 그대는 사랑을 알지 못해.
예.
아직도 흔들리고 있나. 하지만 그런
전부터 빼버렸네.
예.
흔들림
<laughs> 그것이 사서 빼야 됩니다.
사랑하고 있다는 것, 설레임이 떨림으로 바뀌는 시작의 문 앞에 서면
아, 마무리 시점에 꽃 한 송이 찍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요. 조금 신중을 기해서 찍어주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찍어주고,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다 돼갑니다.
처럼 기다림 얹고 물들고
담장에 조금 더 풍성하게 해야 되겠네.
그 마음
여기는 잠깐만 있어봐.
첫눈이 내리도록.
그림이 더 멋있네. 실물보다. <laughs> 아니, 그림을 더 멋있게 그리면 안 되죠.
그거 보고 사람들이 오게 생겼어.
아니, 그림이 더 멋있어야 그림을 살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걸 보고 사람들이 이 동네 홍보되겠어.
<laughs>
더 이뻐서. 작가님도 같이 찍었어? 작가님하고 같이 찍어야지.
그래? 안 돼. 그림보다 작가님이 더 멋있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설레임이 떨림으로 바뀌는
여기도 조금 미흡한 것 같아 갖고 손 좀 보고요. 더 손볼 때 한번 보고 보자. 아, 꿀뚝을 넣어줘야죠. 예, 꿀뚝이 빠졌네요.
붙잡고 싶던
안 넣어도 되는데 꿀뚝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넣어야죠.
봉숭아처럼 기다림 얹고 물들고 싶던 그 마음 첫눈이 내리도록.
<laughs> 예. 이 정도에서 한번 보고요. 여기서 끝낼게요. 아, 예. 오늘 산동에 이쪽에 왔는데요. 오늘 그림은 여기로 마치고요. 요 앞에 그냥 비워두는 이유는 뒤에가 복잡하기 때문에 앞에까지 복잡해지면은 좀 그림이 난잡해질 것 같아 가지고, 대신에 이걸 구도를 살짝 낮출 수는 있는데, 구도를 낮추게 되면은 저 산이 너무 웅장해 가지고 조금 뭔가 앞에 풍경이 죽을 것 같아 가지고 일부러 구도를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리고요, 산수유 꽃이 참 점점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참 그리기가 조금 애매하죠. 근데 유화 같은 경우에는 싹 밀어버리고 위에 터치가 몇 개만 주면 되는데, 이 아크릴은 칠하는 즉시 거기서 굳어버리기 때문에 믹싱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기 작업하고 몇 개를 터치를 줬는데, 산수유 꽃은 그리기도 좀 힘들긴 힘듭니다. 몰라 쉽게 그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계시는데 그만큼의 노하우가 쌓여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수유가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몇 년마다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산수유가 그리기가 조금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터치하는 방식으로 그렸고요. 그럼 오늘은 이제 조금 날씨가 맑더니 이제 다시 흐려져 가지고 날씨가 쌀쌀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꺼야지.